안녕하세요. 키망입니다. 오늘 시작하는 강의는 최근 꾸준하게 출제되었고 평균 출제 점수도 다른 과목과 비슷한 과목인 법을 공부하는 강의로, 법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면서 법을 아예 공부해보지 않았어요 하는 선생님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줄 영상으로 법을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면서도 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했습니다. 낯선 과목이지만 강의대로 하다 보면 어느새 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천천히 따라오길 바랍니다. 강의 준비물은 단 두 개, 제가 출간한 교재 이천이십삼 년 개정판 제법이군과 톡톡입니다. 공부할 내용을 담고 있는 교재와 공부할 내용을 복습하기 위한 문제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각각 어떤 교재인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제법이군은 법 원문을 정리한 교재로 법제처에 있는 법 원문과 법과 관련된 다양한 자료를 한데 모아둔 교재예요. 제법이군은 유아교육법, 아동복지법, 유치원 생활기록부, 장특법이 포함된 기본법 파트로 시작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내가 그냥 법제처에서 찾아서 보고 추가로 조금만 더 찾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싶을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기본법에서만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몇 개의 법만 법제처에서 찾아봐서 공부해도 됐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다양한 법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 또 작년에는 시험을 보는 연도에 개정된 법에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다양한 법 중에서도 유아교육과 관련된 법을 공부하는 것과 개정된 법 내용을 공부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확인하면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제법이군은 다양한 법 중에서 유아교육과 관련된 내용만 콕콕 집어서 정리해둔 교재예요. 먼저 급식, 건강, 교통, 재난, 아동학대 관련 법 등 중요한 안전 관련 법을 모아서 정리했고 또 교육과정, 교사, 아동복지 관련 법 등 개론과 관련된 법도 주제별로 모아서 정리했어요. 제법이군만 있으면 유아교육과 관련된 많은 법들을 따로 정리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정리하는 시간도 절약이 되고 많은 양의 프린트를 무겁게 들고 다니지 않아도 돼요. 올해 유월 출간된 제법이군과 톡톡은 개정된 법 내용이 반영돼서 출간되었으며 개정 출간된 유월부터 시험 직전인 시월 사이에 개정된 법 조항도 제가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개정된 법 조항을 따로 확인해 볼 필요가 없어요. 교재는 이렇게 중앙에는 법이나 장학자료가 배치되어 있고 사이드에는 법 조항과 관련된 자료들이 있는데 최근 개정된 조항이 왜 개정됐는지 개정 이유나 개정 내용도 파악할 수 있고 새로 생긴 용어가 무엇인지 설명이 되어 있어서 어려운 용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톡톡은 법 문제가 있는 문제집으로 제법이군에 있는 법을 공부하고 나서 풀 수 있어요. 문제집 초반에는 바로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선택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 문제를 배치했고, 뒤로 갈수록 빈칸 문제가 나오면서 난이도가 올라가도록 배치했어요. 그리고 기출문제와 비슷한 유형의 응용형 문제는 오 일, 십 일, 십오 일처럼 오 배수 단위로 배치해서 사이사이 실전 감각도 높일 수 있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답지에는 어떤 조항의 문제인지 해당 조항의 원문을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틀린 문제를 바로 제법이군에 체크할 수 있도록 제법이군 페이지가 각각 표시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교재 두 권을 준비했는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궁금하실 거예요. 공부 순서는 제법이군을 먼저 읽고 공부하고 톡톡에 있는 문제를 풀면서 복습하면 돼요. 자, 먼저 제법이군을 읽고 공부하면 되는데 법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공부할 수 없잖아요. 톡톡 이쪽에 보면 이렇게 날짜별로 해당하는 법 범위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날짜별 법을 공부하셔도 되고 오르다꿈 홈페이지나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법 워크북에 따라 자세하게 정리된 법 범위대로 공부하셔도 돼요. 그렇게 제법이군을 펼쳐서 법을 공부하려고 하는데 무엇을 위주로 봐야 할지 고민될 거예요. 그럴 땐 자, 이 네 개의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조항명, 정의, 키워드, 숫자. 다른 과목과 같이 법도 어떤 식으로 문제로 출제되는지 알아야 그 문제에 맞춰서 공부할 수 있겠죠? 기출문제를 보면서 법 원문에서 꼭 공부해야 할 내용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조항명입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문제를 보면 니은에 들어갈 것을 쓰는 문제인데 니은에 들어갈 말은 정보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조항명이란 조항을 대표하는 말로 단체명이나 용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 조항명을 중심으로 공부하세요. 두 번째, 정의입니다. 이천십삼 학년도 출시 문제를 보면 제이 조 정의, 기역에 들어갈 것을 쓰는 것인데 기역에 들어갈 말은 방과 후입니다. 이렇게 법에는 정의 조항이 있는데 이 정의 조항에서는 그 법에서 쓰이는 용어의 뜻을 설명하고 있어요. 법에 계속 반복되는 용어면서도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단골이니 반드시 암기하세요. 세 번째는 중요 키워드입니다. 조항명, 정의뿐만 아니라 이 문제처럼 조항 내에 중요 키워드가 문제로 출제되는 거예요. 디귿에 들어갈 용어는 유치원의 교원에 해당하는 원장, 원감, 수석교사, 교사입니다. 중요 키워드는 조항을 읽어보면 알 수 있지만 키워드를 찾는 게 어렵다면 앞으로 제가 하는 강의에서 강조하는 내용을 참고해서 공부하세요.
마지막으로 숫자예요. 이 문제처럼 몇 년, 몇 번 등 숫자가 들어간 조항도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법 조항에 숫자가 있으면 꼭 암기하세요. 자, 조항명, 정의, 키워드, 숫자 이 네 개를 중심으로 법 원문을 읽고 공부하면 된다를 기억하세요. 그럼 제법이군 톡톡을 순서대로 공부하면 강의는 언제 들어야 하나 싶을 거예요. 앞으로 제가 할 법 강의는 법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에요. 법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의 생활과 관련된 규칙을 정해둔 것이라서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죠. 물론 유아교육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무상교육, 교사 자격증, 유치원의 수업 일수는 법에서 이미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단순 암기 과목으로 생각해서 몇 조항 뭐뭐뭐뭐 이렇게 기계적으로 암기만 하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단순 암기만 했을 때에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지만 최근에는 사례와 연결된 법 문제나 문제 조항을 제대로 이해해야 풀 수 있는 기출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법 내용을 반드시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통해서 각 조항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실제 유아교육 현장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예전에는 없지만 새롭게 생긴 조항은 무엇인지, 그렇다면 그 조항은 왜 새롭게 생겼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강의를 보면 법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법 강의는 공부 중에 언제 들으면 좋냐면 제법이군 각 법을 공부할 때 들어도 좋고 제법이군과 톡톡 진도와 무관하게 언제든 들어도 좋아요. 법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듣는 강의니깐요. 매일 제법이군 톡톡으로 하루를 시작했던 합격생, 고득점을 얻는데 법을 빠뜨리지 않은 것을 꼽았던 합격생처럼 선생님들도 제법이군 톡톡과 함께해서 올해 법 점수 꽉꽉 챙겨서 합격문을 부수고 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유아교육법 강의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출판사 오르다꿈의 키망이었습니다.